25번의 정답은 2번이 정답입니다. 25번의 정답은 2번이고요. 자, 로그 방정식. 로그 9에 2의 x제곱 마이너스 8은 로그 3의 x 마이너스 a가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기 위한 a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로그 방정식 오직 하나의 실근. 자, 일단 우리가 로그 방정식 풀 때는 항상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게 진수 조건 먼저 생각해야 된다고 했지? 그래서 먼저 진수 조건 따져보면 2의 x제곱 마이너스 8은 0보다 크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는 0보다 크니까 x는 마이너스 2보다는 작고 2보다는 크다 라는 게 되고, 여기서 진수 조건 x 마이너스 a가 0보다 크다, x는 a보다 크다 라는 게 나오네. 그럼 얘네들을 동시에 만족하는 게 이제 진수 조건이 될 텐데, 여기가 x가 a보다 크다 라는 범위가 나왔기 때문에 a의 값에 따라서 진수 조건이 바뀌어. 그지? 그래서 범위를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각각의 범위에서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질 a의 범위를 구해줄 거야. 즉 지금 현재 마이너스 2랑 2를 기준으로 진수 조건이 주어졌으니까 a가 첫 번째로 여기에 있을 때, 여기에 있을 때, 여기에 있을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눈다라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쪽에 있으면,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쪽에 있으면 x는 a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 공통인 진수 범위는 얘가 되겠지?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x의 범위는 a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2보다는 작다. 또는 x는 2보다 크다. 얘가 진수 조건이야. 이 진수 조건 안에서 얘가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이지. 여기 안에서 근을 가진 조건. 자, 그럼 이제 이 방정식을 풀어보면 얘가 9니까 3의 제곱이 돼서 앞으로 나오면 2분의 1의 로그 3의 2x의 제곱 마이너스 8은 로그 3의 x 마이너스 a가 되고, 양쪽에 2 싹 곱해주면 여기 2 붙고 올라가겠지? 요렇게 되니? 그래서 얘랑 얘가 같다. 식 써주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8은 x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a제곱이 되면서 넘기면 x제곱 더하기 2ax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8은 0이라는 방정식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럼 이 방정식의 근을 우리는 왼쪽에 있는 요 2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으로 생각을 할 거야. 왼쪽에 있는 얘 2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 자, 근데 요 2차 함수는 꼭지점이 얘 전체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8 이렇게 되는 거니까 꼭지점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8 얘가 2차 함수 꼭지점이다. 꼭지점을 여기서 가지면서 요 범위에서 근을 하나, x축과의 교점이 하나 존재하도록 하는 a의 범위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a가 있으면 마이너스 a는 여기에 있겠지? 여기 범위에서 근을 하나 가져야 돼. 여기 범위에서 근을 하나. 그럼 일단 꼭지점. 여기가 축이고 아래로 볼록. 그래프를 그렸을 때 요렇게 그려지면 지금 여기 범위 안에서 여기 한 점에서 만나잖아. 맞아? 근데 만약에 꼭지점의 y좌표가 음수가 아니라 양수면 x축과의 교점이 없으니까 근 자체가 존재하지 않겠지? 그럼 일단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건 이 꼭지점의 y좌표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다. 여기랑 같으면 여기랑 같아도 되겠네. 맞아? 그러니까 f 마이너스 a 꼭지점 얘가 마이너스 a 되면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8인데 아, 얘는 항상 0보다 작네. 얘가 제곱이잖아. 제곱에다 마이너스 곱했고 마이너스 8이었으니까 얘는 항상 0보다 작지. 그러니까 무조건 x축과의 교점은 두 개 생기는 거야. 얘가 0보다 작기 때문에 이 형태에서 여기서 이제 그러면 일단 얘가 0보다 작으니까 무조건 오른쪽에선 하나 만나니까 여기서만 안 만나면 되는 거잖아. 여기서만. 그지? 그럼 여기서 안 만나려면 뭐야? 근이 여기에 이렇게 존재하거나, 맞아? 아니면 더 크게 그려져서 근이 여기에 존재하거나. 그러면 하나만 갖겠지. 이 색칠된 진수 조건에서. 맞아? 그럼 일단 얘부터 생각을 해보면 얘 1번 이렇게 바깥쪽에서 A보다 더 작은 쪽에서 근을 가지려면 조건이 FA가 음수면 되겠지. 음수면. 그럼 저 밑에서 양수 쪽으로 올라가면서 만날 거 아니야. 이해돼? 그래서 1번은 FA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 0보다 작거나 같아도 돼. 같아도 어차피 A가 포함이 안 되니까. 그지? A가 포함이 안 되니까. A에서 가져도. 그럼 FA를 싹 구해보면 FA는 여기다가 AA 넣었을 때 A제곱 더하기 2A제곱 마이너스 8, 아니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8. FA가 2A제곱 마이너스 8이야. FA가. 근데 얘는 항상 어때? 0보다 크다라는 거 알겠어? 여기잖아. 여기 딱 식이 똑같네. 맞아? 얘 항상 0보다 커야 돼. 0보다 커야 돼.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음수가 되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지. 1번 경우. 여기는 없어. 이런 경우는 없어. 그럼 결국에는 요 2번. 요 2번. 마이너스 2랑 2 사이에서 근이 존재하기만 하면 되겠죠. 2번 조건. 그래서 여기 2번. 여기는 무조건 F, A가 0보다 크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얘 범위에서 존재하려면 F-2가 양수고 F2가 음수고 여기 는 는이 없으니까 요렇게 같아도 상관없겠죠.
이해돼? 어. 마이너스 2일 때 0이 돼도 상관없고 2일 때 0이 돼도 상관없겠지. 범위 안 들어가니까. 그럼 이제 요 조건 생각을 해보면 f-2는 마이너스 2 여기다 넣었을 때 4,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8은 0보다 커 나왔다. 그럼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가 0보다 커 나와서 a제곱 더하기 4a 더하기 4는 0보다 작거나 같다. A 더하기 2의 전체 제곱 0보다 작거나 같아서 a는 마이너스 2. 얘를 만족하는 a는 마이너스 2일 때만이지. 근데 돼, 안 돼? 안 돼. 맞아? 그럼 얘를 만족하는 게 존재하지 않으니까 얘도 뭐 따질 필요가 없겠지. 이거 자체가 만족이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서는 존재하지 않는 거야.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그냥 하나만 존재하는 A의 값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된 거지? 자, 이제 두 번째. A가 요 사이에 있을 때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A가 2보다 작거나 같을 때 여긴 는을 A가 이 사이에 있을 때 는을 여기 마이너스 2랑 2에 넣어줘야지만 여기 같아질 때도 여기 하나가 되고 여기랑 같아질 때도 여기 하나가 돼. 이거 이해돼?
한 번만 다시요.
A가 지금 는을 어디에 넣을지 지금 고민하는 거잖아. 그지? A를 여기 넣어줘야 마이너스 2랑 같아지면 이렇게 돼서 여기가 뻥 뚫리고 얘도 뻥 뚫렸으니까 여기가 해가 안 되고 이 부분만 된다.
아, 네.
여기 있을 때도 이 부분만. 얘랑 같아질 때도 여기 부분만. 이거 이해돼? 어. 그래서 는을 여기다 넣어두고 생각을 할 거야. 지금 현재 마이너스 2보다 작고 2보다 크다. A가 여기 사이에 있을 때 공통범위 찾으면 여기가 되겠지? X는 2보다 크다. X는 2보다 크다. 그러면 A가 요 범위에 있을 때 진수 조건 X는 2보다 크다 라는 게 되고, 이때 이제 X가 2보다 큰 범위에서 해가 하나 존재할 조건 A는 마이너스 2랑 2 사이에 있으면서 2, 마이너스 2 X는 2보다 큰 요 범위에서 해가 하나만 존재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리고 A는 마이너스 2랑 2 사이 A. 그리고 꼭지점의 Y좌표는 항상 음수고, 무조건 여기서 근이 하나 존재하지. 맞아? 그지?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 경계가 됐을 때. 딱 이 경계가 됐을 때. 그러니까 이 사이에 있으면 무조건 이제 두 점에서 만나니까 여기는 생길 거고. 어, 잠시만. 아닌가?
왼쪽으로 가면 2.
아, 그러네, 그러네. 아, sorry, sorry, sorry. 이렇게 생겨버리면 안 생기구나. 그지? 그럼 얘가 되려면 2일 때 함수값이 0보다 작아버리면 되겠네. 그지? 그러면 그 왼쪽은 무조건 올라가면서 0을 통과할 거니까. 그러니까 이때는 F2에서의 함수값이 0보다 작고 같아도 되나? 0이면 여기서 근을 가진다. F2보다 큰 쪽에는 해가 존재하는 게 아니지. 아닌데, 안 되지. 는 들어가면 안 돼. F2는 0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어. F2는 0보다 작다. 이때는 F2가 0보다 작다. 그래서 F2는 2 넣어주면 4 더하기 4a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8. 얘가 0보다 작다. 그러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4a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아서 a제곱 마이너스 0보다 크다. 또 0보다 크다. 그럼 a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보다 크니까 a는 2가 아니다 라는 것만 나오네. A는 2가 아니다. 됐니? 그럼 이제 뭐야? 얘를 만족하는 F2가 0보다 작다를 만족하는 A의 범위가 2가 아닌 거니까 처음에 전제 조건이 얘였죠? 얘. 여기서 2만 제외하면 돼. 2만. A가 마이너스 2보다는 작거나 같고 2보다 마이너스 2보다는 커나 같고 2보다는 작다. 이해됐어? 경계는 생각해보니까 따질 필요가 없다. A가 2가 돼버리잖아? 그럼 어차피 A에서의 Y축과 A 꼭지점에서 Y좌표는 음수기 때문에 통과할 거고. 맞아? 그리고 마이너스 2, A가 마이너스 2랑 같아져도 얘가 음수기만 하면 여기서 또 통과할 거니까 경계선 따질 필요가 없어. 굳이. 됐지? 응. 여기까지 됐어? 이제 세 번째 갈게요. 세 번째. 된 거? 응. 마지막 세 번째. A가 2보다 클 때. 여기에 A가 싹 있으면 이때는 진수 조건이 얘가 되겠죠? 진수 조건이. X는 A보다 크다가 진수 조건. 됐어?
야, 이거 아까 설명할 때 이거 마이너스 a였어야 됐다?
아니, 근데 그래도 네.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똑같긴 해. A의 범위가 이거면 마이너스 A의 범위도 이거니까.
네.
그지? 근데 이거 꼭지점 그릴 때 여기 A로 놓고 그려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꼭지점 마이너스 A네? 또 마이너스 A야? 여기? 마이너스 A로 놓고 그려도 어쨌든 범위가 똑같기 때문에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지금. 됐죠? 그 다음에 A가 2보다 큰 여기에 A가 있으면 X가 A보다 큰 범위 여기에서 그럼 꼭지점 여기에 마이너스 A가 있는 거지? 그지? 꼭지점 X좌표. 그리고 무조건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지면 안 되니까. 그지? 여기 사이에 존재하려면 이렇게 그려져서 FA가 0보다 작아야지만 큰 쪽이 생기겠지. 그럼 요 범위에서는 FA가 0보다 작아야 되는데 요게 아까 우리 1번 하면서 FA 1번인가 어디 하면서 FA 범위 구했을 때 0보다 크지? FA는 항상 0보다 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는 존재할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이해됐어? 여기다가 A 넣어주면 요거 똑같이 나올 거고 얘의 값은 항상 이 범위에서 0보다 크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0보다 크니까 커야 되니까 진수에 있는 식이랑 똑같기 때문에. 됐죠? 그래서 나오는 건 여기서만 해가 존재한다라는 거지. 여기서만.